이게 홀 나요. 역시 물리방어력이 5가 추가됐어요. 와, 진짜 초보자같이 생겼다. 오, 궁수 아르 창. 이제 창 있다. 창 끼고 뭐야 저거 달팽이 던지면 얼마나 셀까요? <laughs> 이게 뭐야. 다시 돼지 잡으러 가볼까요? 달팽이 3마리 찍고 사냥하는 게 나았을 텐데라고요? 설마? 잠시만요. 데미지 실험을 해볼까요? 달팽이 3마리. 이제 연습 없으니까 여기 delete에다 놓고 저장. 설마? 아! 얘들아. 아! 맞다. 아까 다 팔아가지고 없어요. 무기 바꿔야 할걸요? 무기도 아까 비싼 거 다 팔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야! 달팽이들아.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멀짱 그지예요라뇨? 거지 아니에요. 옷을 못 샀을 뿐. 거진 아니라고요. 이게 홀 나은 것 같기도 한데요? 다들 고맙습니다. 꿀팁을 많이 알아가고 있어요. 아, 또 이렇게 잡는 거였구나. 어쩐지 나는 왜 감성팔이 하면서 활을 당겼는가. 이렇게 편한 스킬이 있는 것을. 약간 전직하면 이제 초보자 스킬은 좀 버려진다는 인식이 있었네요. 그래놓고 회복은 또 잘 눌렀네요. 이렇게 말이죠. 초보자 최고. 이제 여러분이 계셔서 저는 좋아요. 혼자 헛소리 하면서 막 스텀프 얘기하고 막 그랬었는데. Level up! Level up! 진짜 옛날엔 화살 개수까지 따져가면서 어떻게 했죠? 하얀 두건. 두건이다! 얘들아, 나 두건 좀 보게 해줘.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 <laughs> 때밀이 수건 아니라고요. 이게 홀 나요. 역시 물리방어력이 5가 추가됐어요. 와, 진짜 초보자같이 생겼다. 꾸미고 싶죠? 아직은 괜찮아요. 그럴 수 있지. 오히려 꾸며놓으면 못 볼 거 아니에요, 이런 모습들. 얼마나 허접해 보여요. 무해하고 순수하고 궁수인데 활도 못 끼고 달팽이 껍데기 던지고 있고 장비 끼는 맛도 있고 싹 해가지고 말할 때마다 눈물 나오죠? 울지 말고 천천히 얘기할게요. 위에선 에너지 볼트와 매직클로가 날아다니고 <laughs> 달팽이 껍질이 날아가고 있죠. 버섯을 좋아하는 사람. 약간 고기 먹을 때처럼 버터나 이런 데다가 버섯 구워 먹으면 맛있지 않아요? 버섯구이? 시즈닝 해가지고.
침이 고이는 순간. 와, 그래도 이제 서버렉 없으니까 좋다. 막 1, 2분에 한 번씩 화면 멈췄다가 몬스터 막 순간이동하고 이랬었는데 버그 걸리면 똑같은 템 막 5, 6개 들어오고. 아르테일 특. 밧줄 못 껴서 날아갈 때 오른쪽 왼쪽으로 오두방정 덤. 아다면 허전함. 정식 오픈 전에 한 5일 정도 만에 30 찍었었으니까. 그땐 진짜 어떻게 했지? 우직하게 파워 스트라이크만 써도 찍었었으니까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유일한 자랑거리. 진짜 로망으로 했었죠. 막 사냥터 안 가고 혼자 오르비스 탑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laughs> 사막 보고 싶어가지고 사냥도 못하면서 사막 갔다 오고. 아기새가 된 기분이에요. 어미새가 먹이를 계속 입에 넣어줘요. 버섯이 <laughs> 끝없이 나와요. 고지가 눈앞입니다. 이제 장갑 낄 수 있어요. 올라가면. 옷도 바꿀 수 있어요. 올라가면. 하지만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선 옷을 사면 안 돼요. 포션 사야 돼요. 옷 살 돈이 없기 때문에. 애 잡으면 level up? Level up! Nice. Double shot. 그리고 궁수 아르 창. 어? 이제 창 있다. 창 끼고 뭐야 저거 달팽이 던지면 얼마나 셀까요? <laughs> 이게 뭐야? 아, 창은 양손목이라서 안 되는구나. 다시 와보라고요? 알겠어요. 이것도 로망이지. 자유시장. 근데 자실 어떻게 가요? 마을에서 들어가나요? 캐시 샵 버튼으로요? 이건가요? 프리 마켓? 네, 왔습니다. 네, 테섭에선 캐시 샵 버튼이 없었어요. 누르면 준비 중입니다 였나? 막 그런 게 떠가지고. 헉, 이거 얼마 드리면 돼요? 제가 가격을 몰라가지고. 1원 해달라고요? 100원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남캐지만 여자 옷을 못 입네? 아, 20제구나. 고맙습니다. 아껴놨다가 잘 입을게요. 뭐지? 나도 여캐가 되어야 하는 건가? 여캐 옷을 주셨으니. 아, 뭐야, 깜짝아. 배틀보우. 뭐가 이렇게 많아요? 왜 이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 무섭게. 이게 뭐야? 고맙습니다. 이렇게 무한 인사. 방송 화면에서나 볼 수 있겠죠? 인사 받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행복한 사냥 한번 해볼까요? 이제 돼지 잡을 만한 힘이 된 건가요, 제가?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돼지? 가는 길에 포션도 사야 되니까요. 한 곳에서 계속 잡는 건 힘들어요.
맞아요. 재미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일단 파란 포션 먼저 사러 갈게요. 자, 그럼 포션 사러 왔습니다. 포션 주시죠. 아줌마, 포션 내놔요. 파란 포션 100개 살 수 있다. 100개 주세요. 세 갈래길 도착. 메이플 특. 약간 이런 데서 위키 누르면 들어가짐. 아니네. 아, 이런 식으로 된 포털이 있군요. 아, 여기다. 나이스! 여기였어요. 돼지의 해안가. 그래, 달팽이들아, 우리 한번 해보자. 1층에서 사냥하면 돼요. 바로 적용. <gasps> 우와, 이게 다 뭐야? 돼지 풍년이네요, 여기. 돼지들아, 서열 정리할 시간이야. 내가 니들 대장이다 이거야. 경험치 내놔. 경험치 내놔. 어? 저거 아까 살려다가 말았던 그 궁수 상의 아니에요, 이거? 그 힘 달려있던? 그거 같은데? 20제. 어? 아까 그 도적분이다. 저분은 도적인가봐요. 뭔가 죄송한데? 쉬고 계시는 건가? 15제다. 드디어 상의 입었어요. 오, 감격스러워. 돼지야, 고맙다. 아이템도 주고. 그러게요, 저분 말씀해주시면 파티 한번 걸어야겠네요. <laughs> 자리요. 님, 제가 먼저 왔음. 잡지 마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 사냥하신다. 말 걸어볼게요. 말 어떻게 걸어? 아이고, 채팅창 보기. 파티 하실래요? 말 걸었어요. 죽겠다. 체력 좀 올려놓고 회복 걸고. <laughs> 고민 페이지. 파티를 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 가봐야 돼서 질매하세요. <gasps> 헉, 네, 고맙습니다.